두원공대 에이아이융합과 김동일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여기 먼저 번에 그 knock sensor가 제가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knock sensor 여기 있는데 아, 이것을 그 local server까지 가져오는 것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노크 센서에 대해서 설명을
그래서 여기 아두이노 소스 프로그램 여기 있는데요. 아, 이 프로그램 knock sensor 프로그램입니다. 요거. 아, 그래서 여기 knock sensor는 여기 그 어, 보시면은 그 제가 어, 회로도에 올려놨는데요. 어, 여기 그 오 볼트 그라운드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디지털 디투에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으로 그 디지털 값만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설명을 드렸지만은 아, 이 프로그램에서 보게 되면은 예, 여기 디투 예, 인풋을 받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출력, 여기 들어올 때마다 디포, 여기, 여기 엘이디가 여기 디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사로 출력을 내보냅니다. 그래서 여기 루프에서 어, 여기 그 입력값, 디지털 값을 디투로 들어오는 거, knock sensor 그 값을 받아서 어, 그 다음에 여기 디사, 예, 이쪽으로 출력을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영이면은 예, 여기 serial print 요 값을 어, 출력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컴파일 링크 어, 여기 어, 하겠습니다. 컴파일 링크가 지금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대로 컴파일 링크 하고, 그러면 한번 저기 그 이 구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충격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예, 충격을 줄 때 여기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예, 영이라는 값을 내보냅니다. 다시 한번 예, 충격을, 충격이 들어올 때마다 예, 표시되는 게 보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것을 저기 그 이제 아, 이것이 들어, 값이 들어올 때마다 엠큐티티로 해서 local server로 어, 보내는 프로그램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 제 GitHub에 들어오셔서 어, 여기 IoT 이쪽으로 놓으면은 예, 여기 십일 번 knock sensor를 제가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요것이 그, 이것이 그 아두이노 예, 이렇게 제가 짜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 예, 여기 setup, 예, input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십일만 오천이백으로 놓고 그 다음에 do tick이라고 놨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그 knock 예, 값을 해놓고 요 값이 디지털 값으로 나가는 건 똑같이 해놓고 그 다음에 아, 여기에 한번 들어오면은 그 일 초간 지연을 시켰습니다. 지연을 시킨 거는 아, 영이고 처음에 요 값이 영이면 여기 serial 값으로 값을 내보내고 이것을 일로 놓습니다. 아, knock pre 전에 knock 값이 일로 놓으면은 어, 여기에 둘 다 영일 때 들어오니까 들어오지는 않고 있다가 여기서 카운터를 하고 있다가 아, 일 초가 지나면은 아, 이쪽에서 이것을 영으로 해주면은 다시 이게 영이 될 때 요 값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serial 요 값이 충격이 들어올 때마다 아, 이렇게 아, 동작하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그 컴파일 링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컴파일 링크 끝났는데 한번 그러면은 예, 지금 예, 이쪽에 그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표시가 되는 게 디지털 값이 표시되는 게 보일 겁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을 제가 아, 이쪽에 그 아, 요거를 그 로컬 서버로 가져오는 거, Node-RED로 가져오는 프로그램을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을 컴파일 링크하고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프로그램을 띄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프로그램 타입은 십일로 바꿔줬고 열한 번째. 그 다음에 여기 그 측정하는 거는 그 먼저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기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루프 안에서 do tick이라는 걸 하나 놓고 그 다음에 do tick에서 예, 먼저 설명했듯이 이 디지털 값 읽어서 knock에다 해주고 그 다음에 출력 여기 이쪽으로 값을 내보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표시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값이 들어올 때 예, tick 엠큐티티에서 예, MQTT 통신으로 보내게 했습니다. 이 함수 보겠습니다. 컨트롤 F, 예. 예, 함수 여기서 예, 그래서 MAC address 현재 접근된 IP 주소 타입하고 그 다음에 knock 값 이렇게 보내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그 tick measure 이쪽에서 tick 이게 계속 구동이 되는데요. 일 초마다. 그래서 여기 tick measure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그 엘이디는 현재 값을 이쪽에다가 아, 표시하게 해놨습니다. 제가 현재 knock 값이죠. 자, 그러면 여기 컴파일 링크가 돼 있으니까 아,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통신 속도 구천육백으로 했습니다. 구천육백. 예, 리셋 한번 하겠습니다. 아, 백구십이 점 백육십사 점 일 여기 보게 되면은 지금 그, 아, OLED 붙이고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빼놨는데, 아, 붙이고 다시 리셋 하겠습니다. 예, 다시 읽어오고 에스피아이에프에프. 예, 백구십일 set Wi-Fi. 예, 여기 인터넷에 저기 에이피에 붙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그러면 붙여주겠습니다. 어, 이쪽에서 예, 아이투알로 시작되는 거 요거 연결해 주시고, 어, 이쪽에서, 어, 저쪽에 붙여야 되니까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사 점 일로 해서 예, 여기 붙었습니다. 여기 에이피, 지금 요걸 에이피로 동작시켰는데, 그러면은 이쪽에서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서 예, 와이파이 붙여주고 비밀번호 넣어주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러면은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set Wi-Fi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사 점 일로 접근하라고 그랬는데, 예, 붙었습니다. 영 점 십구로 붙었습니다. 그러면은 예, 저도 같은 그 이제 그 이쪽에 연결하겠습니다. 아이피 타임에. 예, 백구십, 영 점 십구로 붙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영 점 십구, 예, 이렇게 되어 있죠. 예, 붙었습니다. 여기. 자, 그러면은 여기 붙었는데, 그, 제가 여기 그 로컬 요쪽에, 어, 요, 요 프로그램에서, 어, 요것을 붙이는데, 그 로컬 프로그램에서, 어, 지금 이 서버, 지금 여기 제 피씨가 서버로 동작하면서 이것을 봤는데, 아, 지금 이쪽에서 그 서버 주소를 모릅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 그 서버 주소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환경 설정에 보면은 여기 mqtt 아이피, 여기 서버 주소가 나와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아, 그래서 여기 서버 쪽에서 이걸로 유디피 통신으로, 어, 무조건 보내주면은 그 이쪽에서는, 어, 주소 받은 거로 해서, 어, 그 다음에 엠큐티티로 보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어, 이쪽에 그, 어, 로컬 서버는 일팔팔공에 로그인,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지금 뜨고 있는데 충격 센서가 이건데, 예, 여기 그 이게 먼저 번 제가 여기 테스트 할 때 있는 게 있는데 요거 지워 보겠습니다. 십일 번을. 예, 디비, 몽고디비랑 같이 이게 연동해서 도니까, 예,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쪽에. 예, 사라졌죠. 그러면은 이제, 아, 이쪽에서, 어, 지금 이쪽에서 그 서버가 이, 이것이다. 이것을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보내는 거는 환경 설정에 가셔서, 아, 다시요. 환경 설정에 가셔서 엠큐티티 통신 연결 이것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예, 다시 리셋되면서, 예, 이러면 받은 겁니다. 메시지를. 그러면은, 예, 영 점 십구 붙었습니다. 예, 붙었으니까 이쪽에 와서 보게 되면은, 예, 제대로 이제 값이 들어옵니다. 여기 한번 들어오는 걸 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부터 들어오게 되니까 리프레시 하게 되면은, 예, 지금 안 들어오죠. 왜냐하면 값을 안 보냈기 때문입니다. 자, 소리, 자, 충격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충격을 줬으니까 이쪽에서 보내왔을 겁니다. 예, 여기 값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MAC address, 아이피, 아까 저 저장한 대로. 그 다음에 여기 현재 시간, 측정한 시간이 나옵니다. 예, 이쪽에 들어왔더니, 예, 충격 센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요 충격 센서는 내가 서울에 있는 센서다 저장 누르면은 위치 표시할 수 있고, 어, 충격 센서 들어왔는데, 어, 요때 그 이거 다시 하면은 이쪽에 하면은, 예, 아, 영 점 십구로 이렇게 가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영 점 십구, 예, 바로 접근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환경 설정에 보면은, 예, 이제 엠큐티티 서버 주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그 서버에 대한 거는, 아, 요거는 저기 그 먼저 번에 그 제가, 아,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아이 투 알 점 링크, 제, 어, 요거는 저기 제 아마존, 어, 서버, 어, 거기 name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어, 이쪽에서, 어, 와이파이 서버 자동 설정 여기서 설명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자세한 프로그램 설명은 여기 첫 번째 센서 붙인 요 부분을 참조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소스 코드를 바꿔서 여러분 나름대로, 어, 저기 그 이쪽에서 좀 더 화려하게 유아이도, 어, 이런 것을, 어, 넣고선 작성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이것으로서 충격 센서를, 어, 로컬 서버에 붙이는, 어, 방법에 대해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